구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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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해. 구독을 안 하면 찾아갈 거야.
나 3학년 때 담임 선생님이 호우 아줌마랑 진짜 똑같이 생겼는데 목소리가 되게 특이했거든? 호우 아줌마가 예쁘네, 그 선생님보다. 호우 아줌마랑 되게 닮았는데 목소리가 막 이랬단 말이야. 그래갖고 맨날 아! 저기 멀리서부터 선생님 오면은 <laughs> 목소리가 들려. 복도 끝에서부터. 니네! 교실 안 들어가! 막 이러면서 막 도라에몽인 줄. 선생님도 참 나이 많이 드셨겠다. 교직에 안 계시겠지 지금. 그때도 연세가 좀 많으셨으니까 지금은 안 계실 거야 아마. 뭐 선생님들마다 다 그 특징들이 있었어. 맞아. 되게 졸리게 말하는 선생님 꼭 있고, 되게 목소리 듣기 싫은 선생님 하나 있고, 주방장님 팬가일 것 같습니다. 진짜 무서운 선생님 있고, 다 있는 것 같아. 그리고 그 선생님들은 꼭 그런 얘기를 하지. 내가 교직에 있으면서 너 같은 학생은 처음 본다. 그 얘기를 매년 하실 거야, 아마 매년. 욕하는 선생님 꼭 있고, 개량한복 있는 선생님 꼭 있음. <laughs> 맞아. 꼭 체육복 입고 다니시는 선생님도 있고. 팔토시. <laughs> 팔토시한 선생님들은 팔토시라고 꼭 몽둥이를 들고 다녀, 이런 거. 매를 꼭 팔토시한 선생님들이 꼭 들고 다니잖아. 아, 개공감. 분필이 묻으니까 팔토시라는 거겠지.